원목사와 성경읽기 사도행전 11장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귀한 말씀 함께 읽으면서 주님의 귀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사도행전 11장 함께 읽겠습니다. 베드로가 예루살렘 교회 보고하다. 유대인은 사도들과 형제들이 이방인들도 하나님 말씀을 받았다함을 들었더니 베드로가 예루살렘에 올라갔을 때 할례자들이 비난합니다. 네가 이르되 네가 무할례자의 집에 들어가 함께 먹었다 하니, 베드로가 그들에게 이 일을 차례로 설명하여 이르되 내가 욥바시에서 기도할 때 황홀한 중에 환상을 보니 큰 보자기 같은 그릇이 내 귀에 매어 하늘로부터 내려 내 앞까지 드리워지거늘 주목하여 보니 땅에 네 발 가진 것과 들짐승과 기는 것과 공야하는 것들이 보이더라. 또 들으니 소리가 있어 내게 이르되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먹으라 하거늘 내가 이르되 주님 그럴 수 없나이다. 속되고 깨끗하지 아니한 것을 결코 내 입에 들어간 일이 없나이다 하니, 또 하늘로부터 두 번째 소리가 있어 내게 이르되 하나님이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 하지 말라 하더니, 이런 일이 세 번 있은 후에 모든 것이 다시 하늘로 끌려 올라가더라. 마침 세 사람이 내가 유숙한 집에 서 있으니 가이사랴에서 내게 보낸 사람들이라. 성령이 내게 명하여 아무 의심하지 말고 함께 가라시매 이 여섯 형제도 나와 함께 가서 그 사람의 집에 들어가니 그가 우리에게 말하기를 천사가 네 집에 서서 말하되 네가 사람을 욥바로 보내어 베드로라는 시몬을 청하라. 그가 너와 네 온 집이 구원받을 말씀을 내게 보이리라 함을 보았다 하거늘. 내가 말을 시작할 때 성령이 그리도 임하시기를 처음 우리가 하신 것 같이 하는지라. 내가 주의 말씀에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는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라 하신 것이 생각나더라. 우리 주의 말씀에 그런즉 하나님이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주신 것 같은 선물을 그리 주셨으니 내가 누구이기에 하나님을 능히 막겠느냐 하더라. 그들이 이 말을 듣고 잠잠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방에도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다 하니라. 여러분, 이 가이사랴의 고넬료 집안에 있던 사건을 베드로가 이제 예루살렘에 와서 보고하는 거예요. 이방인도 하나님 말씀을 받았다. 근데 문제는 여러분, 이 말을 보고하니까 할례자들, 그러니까 크리스찬인데 선민의식이 강한 할례자들이 있잖아요. 유대인들. 그러니까 걔들이 계속해서 야, 네가 무할례 집에 들어가서 이방인과 함께 먹었다며? 왜?
이 선민의식 유대인들은 할례를 받지 못한 이방과 어울려서 먹고 이거 교제하는 것이 법으로 금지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말을 들으니까 어떻게 합니까? 베드로가 차근차근 설명하는 겁니다. 내가 욥바시에서 기도하는데 환상 중에 그릇이 내 보좌에 내려왔더라. 근데 거기에 온갖 더러운 거 다 있는데 먹으라. 내가 먹을 수 없다 그러니까 세 번 그렇게 말하면서 하나님이 속죄한 것을 네가 왜 속죄한 것을 네가 속죄하냐 그렇게 말하더라. 이 세 번이 있으면 그 환상에 올라갔는데 그때 마침 사람들이 내 집에 와서 똑똑 나르며 나를 찾더라. 근데 그렇죠. 성령이 내게, 베드로가 성령이 내게 명하여 아무 의심도 말고 함께 가라. 그래서 여섯 형제가 나와 함께 그 사람 집에 들어갔다. 그러니까 그가 또 말한다. 천사가 내 집에 와서 사람 욥바로 베드로라는 말씀을 심을 청해라. 왜? 청한 이유가 뭘까요? 청한 목적. 그가 너와 내 온 집이 구원받을 말씀을 내게 이르려 함을 보았다 하거늘. 그러니까 지금 이 아우가 탁탁 맞는 거죠. 난 그런 환상 보고 또 천사는 또 사람을 고넬료 통해서 보내고 그 사람이 왔을 때 성령께서 마침 기가 막힌 방법으로 말씀하시고 따라가라, 함께하라, 성령이 말씀하시고. 그 내가 그 집에 가봐서 왜 나를 불렀냐 그랬더니 천사가 그렇게 말했더라. 베드로와 시몬 사람이 너한테 왔을 때 그가 너와 내 온 집이 구원받을 말씀을 내게 이르려 함을 보았다. 다시 참 중요한 것. 자, 그가 너와 내 온 집이 구원받을 말씀. 그러니까 구원받을 말씀 뭐예요? 예수 십자가, 예수 부활, 예수 그리스도로 예수 이름을 믿을 때 그 이름을 믿음으로 죄 사함 받는 것. 이게 구원받을 말씀이죠. 그러니까 이 구원받을 말씀을 선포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똑같이 설명하는 거예요. 내가 말을 시작할 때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시기를. 자, 성령이 오는 걸 마가다락방에 처음 우리에게 하신 것 같지 않으라. 그러니까 아마 고넬료 집에 많은 사람이 있을 때 베드로가 말하자 성령의 불이 임하는 것처럼 그것이 보였다는 거죠. 그때 주님의 말씀이 생각났더라. 뭐라고 합니까? 주의 말씀이 요한 세례는 물로 세례지만 너희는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 하는 것이 생각났노라.
갑자기 이게 딱딱, 아, 이게 이런 장면이었구나, 이런 말씀이었구나. 그러니까 복음을 전하니까 성령이 오시는데, 초대교회 마가다락방에서 우리가 봤던 그 성령 똑같은 모습으로 오시는데, 그때 주님이 우리 가르친 말씀, 세례 요한은 물론 세례지만 너희는 몇 날이 못 되어서 성령으로 세례 받으신 이것이 내가 생각나더라. 그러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이렇게 말해요. 그런즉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주신 것과 같은 선물을 그리 주셨으니 내가 누구에게 하나님을 능히 막겠느냐. 그러니까 그게 잠잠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그럼 하나님께서 이방의 생명을 얻는 회개를 주었다 하니라. 그러니까 베드로가 참 지혜롭죠. 야, 내가 누구기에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데 내가 어떻게 막을 수 있냐. 그러니까 그들도 그렇죠. 하나님 하셨다 그러는데 할 말이 없는 거니. 그러니까 아, 이방에도 생명의 회개를 하나님이 주셨구나라고 끝내 버립니다. 자, 그러면서 그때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으로 말미암아, 그렇죠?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유대인의 말씀을 전하는데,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합니다. 그렇죠? 그때 그 중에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예루살렘의 교회가 이 사람의 소문을 듣고 바나바를 안디옥까지 보내어 그가 이르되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며 모든 사람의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권하니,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지더라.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가서 만남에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서 몇 년? 1년간 모여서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안디옥에서 그리스도인, 안디옥에서 비로소 제자 그리스도인, 그리스도를 따른 사람이라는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그때 선지자들이 예루살렘에서 안디옥에 이르니 그 중에 아가보라는 한 사람이 일어나 성령으로 말하되 천하에 큰 유행이 들리라 하더니 글라우디아 때 그렇게 되니라. 저희 각각 그 힘들어 유대에 사는 형제에게 부조를 보내게 작정하고 이를 실행하여 바나바와 사울의 손으로 장로들에게 보내니라. 여러분, 이 복음의 역사가 고넬료부터 시작된 역사가 이제 어디까지만? 안디옥까지. 그러니까 스데반 때문에 환란이 일어나니까 사람들이 베니게, 구브로, 안디옥까지. 어디까지요? 베니게, 구브로, 안디옥까지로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합니다. 유대인에게. 자, 그럼 요거 한번 지도를 좀 보기를 원합니다. 자, 베니게, 구브로, 안디옥이 어떤 곳인가? 그렇죠? 예루살렘입니다. 가이사랴예요. 그러니까 지도를 초반 직소했죠. 베니게는 이 정도 부분, 베니게, 가이사랴 위에 베니게, 안디옥, 구브로. 여기까지 가서 뭡니까? 유대인에게 말씀, 유대인에게, 유대인만 말씀, 복음을 전한 거예요. 먼저, 그렇죠? 유대인에게만. 근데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그 중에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합니다. 자, 다시 지도를 좀 볼까요? 그 중에 몇 사람 중에 어떤 구레네는 여기입니다. 그리고 구브로는 여기입니다. 이 몇 사람들이 안디옥에서 누구에게도? 헬라인에게도 복음을 전파해봐요. <laughs> 자, 여기가 구브로고 여기가 구레네예요. 여기에 이 몇 사람들이 어디까지? 안디옥에서 헬라인에게도 뭡니까? 복음을 전파해 봅니다. 자, 첫 번째, 베니게, 안디옥, 구브로에 가서 처음엔 유대인에게만 복음을 전했다. 근데 그 중에 구레네 어떤 사람과 구브로의 어떤 사람들은 안디옥에서 한번 헬라인에게도 복음을 전해봤다. 근데 어떤 일이 벌어졌는가? 어떤 일이 벌어졌는가? 그렇죠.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시며 수많은 사람들이 주께 돌아오는 거예요. 지금 그렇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이제 뭡니까? 헬라까지 막 땅끝까지 막 복음이 증거되는 이 시초가 여기서 꿈틀 꿈틀 꿈틀하고 있는 거예요. 왜? 헬라인 유대인에게 말씀을 전했다가 한번 헬라인 한번 전해보자 했더니 전했더니 주님과 함께 하시면 수많은 사람이 믿음으로 돌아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에서 교회가 이 소문을 듣고 바나바를 또 어디까지, 안디옥까지 보내요. 바나바는 참 성령이 충만하고 믿음이 충만한데 바나바가 어디서 사울을 만나러 다소를 가요. 자, 이것도 한번 우리가 볼까요? 그러니까 아주 자, 예루살렘 가이사 고넬료죠. 근데 복음이 베니게로 올라가고 구브로로 가고 안디옥으로 여기까지 갑니다. 여기까지. 그렇죠. 근데 여기는 에서 헬라인도 전해보니까 복음을 믿어요. 그러니까 바나바가 예루살렘 파송받은 바나바가 혼자 힘으로 도저히 이들을 가르쳤으니까 다소는 사도 바울의 고향입니다. 여기에 누가 있어요? 바울이 있어요. 바울가 데려다가 안디옥으로 와서 1년간 가르쳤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 바나바가 사울처럼 다소로 가서 만남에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서 1년 동안 모여 큰 무리를 가르쳤더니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란 제자들이 아, 그리스도를 따른 사람이다. 그리스도의 무리구나 하는 이 일컬음을 지금 우리가 그리스도인, 크리스찬 이라고 말할 때 이게 뭐니까 안디옥 교회 속에 있던 그리스도인들을 지칭했다. 그래서 그때 손자가 예루살렘에서 안디옥까지 이르는데 그중에 한 아가보라는 사람이 성령이라서 큰 영이 될 것이다. 로마 황제 글라우디 때 그렇게 말하는데 그래서 부족, 구제금을 모아서 유대 형제들에게 보낸 일을 실행해서 바나바와 사울의 성의 장로들에게 보내니라. 그러니까 그때도 어렵고 힘들면 서로 나눠주고 서로 돕고 이랬다. 근데 여러분, 사도행전 11장을 통해서 이제 이 고넬료까지, 가이사랴에 있는 고넬료까지 복음 전했던 이것이 올라가서 베니게, 구브로 어디까지? 안디옥까지. 안디옥에 처음에 유대인만 복음 전하다가 이제는 뭡니까? 헬라인도 복음을 전하니까 수많은 사람이 믿었는데, 예루살렘 교회가 야, 기가 막혀서 바나바를 보는데 바나바가 혼자 갈 수 없으니까 어디? 다소까지 가서 사도 바울을 데리고 와서 안디옥에서 1년 동안 가르쳤던 그것이 그 사람들이 자, 저들은 그리스도의 무리야, 그리스도 따른 사람이야, 그렇게 칭했던 그리스도인이란 이 칭호를 안디옥에서 처음 받았다는 것. 즉 복음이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이제 뭔가 점점 땅끝을 향해서 사방팔방으로 복음이 증거되는 놀라운 출발점, 우리가 그것을 보았던 것입니다. 원목사와 성경 읽기 사도행전 11장 여기서 마칩니다. 샬롬.